100년도 넘은 저택을 리모델링하던 중 지하실 깊숙한 곳에서 단단히 봉인된 낡은 상자를 발견했다. 자물쇠는 이상할 정도로 낡았지만 내 손이 닿자마자 뚝 하고 부서졌다. 상자 안엔 오래된 편지 하나. 오늘 밤 11시 폐쇄된 역 근처의 붉은 등불 아래로 반드시 혼자 올 것. 편지는 분명 수십 년은 되어 보였지만 적힌 날짜는 오늘이었다. 나는 호기심에 이끌려 편지에 적힌 장소로 향했다. 역은 폐허 같았고 인적도 드물었지만 정확히 11시가 되자 어둠 속에서 하나의 붉은 등이 깜빡이며 켜졌다. 그 불빛 아래 누군가가 등을 돌린 채 서 있었다. 당신인가요? 그가 천천히 돌아섰다. 그 얼굴은 나였다. 늙고 지친, 하지만 분명히 나. 넌 결국 왔군. 그는 피식 웃으며 말했다. 내가 처음 이 편지를 받았던 게 정확히 100년 전이지. 그날 나도 너처럼 왔고 여기 남게 됐어. 혼란스러웠다. 그는 나에게 손을 내밀었다. 이제 내 차례는 끝났어. 이 역을 지킬 다음 사람 바로 너야. 그의 말이 끝나자 내 발밑에 있던 바닥이 갈라지며 검은 손들이 튀어나와 그를 잡아끌었다. 그는 고요히 끌려가며 마지막으로 말했다. 다음 100년 동안 잘 부탁한다. 그리고 어느새 내 주머니엔 낡은 편지가 한 장 들어있었다. 익숙한 글씨였다. 내 글씨. 오늘 밤 11시 폐쇄된 역 근처의 붉은 등불 아래로 반드시 혼자 올 것.